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고, 뭐 물론 이제 칸 영화제 그 주최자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현장에서 정말 아, 이분들이 이렇게까지 <laughs> 열정적으로 일하시나라는 생각을 매 순간 갖게 됐었던 그런 현장이었기 때문에 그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한테 정말 너무 감사드리죠.
기쁘고 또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료, 그리고 또 사실은 이제 영화계에서는 뭐 오랫동안 두 사람의 스크린 안에서의 어떤 조우를 기다리고 응원해 주신 분들도 있는데 레드카펫에서의 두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희에게는 큰 기쁨이죠.
어, 경사 났는데 네, 아무래도 깐느는 감독을 위한 자리이기도 하잖아요. 근데 우리 감독님께서 첫 번째 하는 영화였는데 감독 데뷔작이 이게 깐느에 갔다는 건 굉장히 큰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두 배로 더 축하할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
예, 아, 너무나 깜짝 놀랬고 그래서 영화제에 이렇게 초청이 됐다는 소식이 너무 놀래서 어머니께 제일 먼저 말씀드렸고, 기대되는 거는 두 분이 칸의 레드카펫을 밟을 때 그 two shot이 너무나 기대됩니다. 네.
너무 영광스러운 순간이고 영광스러운 결과니까 아직 크게 실감은 안 나요. 신기해요.